명작 일본 애니메이션 월드컵. <laughs> 에반게리온 대 아키라. 아키라 이건 뭐임? 진짜 처음 듣는데? 근데 에반게리온은 내가 안 봤지만 명작인 거 알아. 진짜 그 우중충함이 우주를 뚫고 간다던데? 아! Oh my god. 잠깐만, 이렇게 붙는다고? 사이버펑크 대 데스노트. 아, 미쳤네? 개인적으로 데스노트가 개센 명작이긴 한데 사이버펑크는 아 진짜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해. 솔직히 그냥 작품만 놓고 봤을 때는 데스노트가 압승인데 사이버펑크 안 보신 분 꼭 보세요. 아 진짜 너무너무 너무 슬픔. 그리고 너무너무 <laughs> 너무 여운 남아. 근데 데스노트는 그냥 재밌음. 아 근데 데스노트는 좀 보는데 암이 준내 걸려. 그 걔 누구지? 걔 여자애 누구야? 얘네 둘은 전혀 문제가 없어, 성격에. 얘도 문제 없어. 근데 얘네 셋만 가지고 이제 내용을 진행하면은 이제 내용이 진행이 안 될 것 같은 거야. 왜냐면 서로 박빙이라서 진행이 안 돼. 그래서 이제 개쓰레기 같은 미사랑 그 미사 사신 있지. 그 보라색 머리. 걔를 같이 넣어놓은 것 같은데 걔네 둘만 없었어도, 아, 근데 걔네 둘이 있어서 내용이 더 치고받고가 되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보는데 존나 빡쳤어.
웃음만 나.
충사 대 블리치. 이거는 블리치지 않을까? 야, 이거는 진짜 처음 들어보네. 야, 등장인물 왜 이렇게 많니? 딱 보니까 얘가 여주네. 이 주황색 머리 얘가 여주죠? 가운데 빼고 다 쩔이라고요? <laughs> 아니, 그래? 아니, 오라고 하잖아.
병을 책임진 리지 크크.
얘 여주 맞네. 얘가 여주고 얘가 그 약간 그 주인공이랑 약간 친한 라이벌 같은 느낌인데? 아, 웃겨시 왔다. 싸우자. 카구야는 솔직히 개명작임. 아니 카구야는 본 사람들을 인정할 거 아님. 재밌음 진짜. 아니 근데 이건 뭐임? 게임 포스터임? 뭘 페인트야. 페인트나 칠해. 미간이 너무 넓잖아. 미 점점점점 띄고 간. 거의 그냥 미 점점점점 간이구만. 어떻게 프리즈마 이리아가 더 이쁘게 생겼냐, 어떡해. 그 애니가 어떻게 더 흥할 수가 있어. 어떻게 그 애니가 더 이쁠 수가 있냐고. 카구야가 뭐가 미간이 넓어. 얘는 미, 간가가가, 간이고 얘는 미, 가가, 미, 가, 간이네. 아, 나 진짜.
야, 안 되겠다. 미간끼리 재봐 재봐.
아니 진짜 자 갖고 와봐. 정면 사진 갖고 와서 자로 재봐?
딱 봤을 때 눈동자 기준으로 했을 때 미, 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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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. 얘는 미, 띄고 간이구만. 아, 페이트는 진짜 선 넘지.
아무리 봐도 거기서 거기 같은데 왜 싸우는 건가요?
아니, 카구야가 존내 귀엽다니까요. 카구야가 존내 귀엽다고? 카구야 그 감기 걸린 편 봤어요? 아, 그 카구야 그 감기 걸린 편 봤으면 이거 카구야 못 고를 수가 없어. 페이트가 더 인기 많다고? 야, 너 일본 가봤어? 일본 가면 일본 가서 이제 그 뭐시기야. 이거 틀어주면 그냥 끝나. 그래서 미스터